2025년 8월 9일 한강에서 요트 폭발 사고가 있었답니다. 그날 밤 반포대교 근처에서 굉음과 함께 요트가 활활 타올랐다는 충격적인 소식이었죠. 마치 영화 속 한 장면 같았다니까요. 사고 당시 요트에는 선장님 포함해서 총 6분이 타고 계셨대요. 상상만 해도 아찔하죠. 다행히 주변에 있던 다른 배들의 도움으로 모두 무사히 구조됐다고 합니다. 정말 천만다행이에요. 밤이라 구조가 더 힘들었을 텐데 기적적으로 모두 살아남으셨다니. 구조된 분들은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으셨는데 타박상이나 화상 같은 부상을 입으신 분들도 있었지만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다고 하네요. 휴, 정말 안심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요트는 화재로 완전히 타버린 후에 가라앉았대요. 30분 만에 불길을 잡았다고는 하는데 이미 늦어버린 거죠. 경찰과 소방당국이 지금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 중이라고 합니다. 아직까지는 방화 같은 범죄 혐의점은 발견되지 않았다고 하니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서울시는 혹시 기름 유출 같은 추가 사고에 대비해서 방제 작업도 꼼꼼하게 진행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역시 발빠른 대처 칭찬합니다. 당시 폭발음이 컸던 탓에 처음에는 폭죽으로 착각한 사람들도 있었다고 해요. 얼마나 놀랐을까요? 사고 목격자들은 주변 배들의 신속한 구조 덕분에 큰 인명 피해를 막을 수 있었다며 안도하는 분위기였다고 합니다. 다시는 이런 안타까운 사고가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며 우리는 항상 안전에 유의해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맙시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만나요. 안녕!